이재명 민주당 대표의 단식이 7일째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아직 쌩쌩합니다. 이재명과 통하겠습니다. 이재명은 앞으로 우리가 헤쳐나갈 이 엄혹한 길은 훨씬 더 고통스럽고 더 힘들 것이라고 했습니다. 반, 이상민 의원은 명분도 실리도 별로 없다. 이제는 단식을 멈춰달라고 쓴소리를 했습니다. 정, 윤석열에 반대하는 지지층이 이재명을 중심으로 결집하고 있습니다. 이재명 단식 캠프를 방문해서 울먹이는 이재명 지지자들이 참 많습니다. 이재명은 이들을 향해서 그런데 여러분 울지 마시라. 그 마음은 충분히 알지만 앞으로 우리가 헤쳐나갈 이 엄혹한 길은 훨씬 더 고통스럽고 더 힘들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번 이재명의 단식은 기한도 없고 구체적인 조건도 없습니다. 어차피 윤석열은 이재명이 병원에 실려가도 눈 하나 꿈쩍도 안 할 것입니다. 반면에 민주당 내부적으로는 대단히 성공적입니다. 공천을 받으려는 인사는 이 대표를 아련하여 사진을 찍느라 여념이 없습니다. 문제는 수박들입니다. 가서 눈도장을 받아야 하는데 명분이 없으니 당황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번 단식으로 이재명에 대한 우려와 반대 여론을 일거에 잠재워 버렸습니다. 벌써 국회 체포동의안 부결이 논의되고 있습니다. 이재명 본인에 대한 방탄뿐만 아니라 민주당 내부 단속과 윤석열의 폭주를 제어하면서 이번 단식은 다목적의 효과를 발휘하고 있습니다. 이재명의 승부사적인 기질이 돋보이는 국면입니다. 결국에는 이재명이 병원에 실려가야 단식이 끝날 텐데 그 이후의 국면은 어떻게 진행될까요?